자, 구십일 번은 정형화된 관계대명사의 용법을 물어보는 거야. 자, 관계대명사라는 건 기본적으로 대명사의 역할도 하고 연결해주는 무슨 역할도 한다? 접속사 역할도 하죠. 그러니까 어떤 문장이 쭉 가다가 보니까 주어 동사가 다 있는 문장인데 다시 동사가 툭 튀어나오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렇죠. 주어 동사가 나와버리면 연결사가 없는 문장이지. 어떤 문장에 and나 but이나 or이나 so가 없이 앞에 주어 동사, 뒤에 주어 동사가 툭 튀어나와. 말이 돼요, 안 돼? 안 되지. 이건 말이 안 되고 소가 되는 겁니다. <laughs> 알겠지? 자, 일단은 자, 연구에 따르면 according to study. 자, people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냐? 더욱더 관대한 사람들은 experience less stress. 덜 스트레스를 받는 경향이 있다. 자, 이런 것들은 risk of facts. 자, 요소인데 무슨 요소냐? heart disease, 심장병의 어떻게 자, 요소다 이거죠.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됐어요? 음. 어, 선생님처럼 어떻게 여러분이 과제를 안 해도 계속 이렇게 용서해주는 관대한 사람 있죠? <laughs> 아니, 미안하다. 반대로. 그치? 용서하지 않은 사람들은 스트레스를 받을 확률이 높다, 크다? 높다라는 거지. 이런 스트레스는 뭐라는 거야? 심장병에 영향을 준다는 거야. 그래서 니네가 나를 죽이고 있는 거야. 알겠어요? 공부 안 하면 내가 확 열을 받잖아. 그러니까 여러분은 나한테 심장병 걸려 죽으라는 거지. 어, 앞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그래 되죠? 과제를 안 해오신 분들, 알겠지? 나한테 심장, heart attack을 시켜주는 거야, 지금. 자, 문장 봅시다. 앞에 컴마가 있으니까 이게 뭐야? 부사지. According to study. 전치사, 자, 따라해. According to. According to는 전치사구야. 그래서 뭐뭐에 따르면, 전치사구니까 뒤에 명사 나왔죠? 연구에 따르면, 자, people이 주어죠. 자, 그 다음에 who가 나왔으니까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까지 묶어주니까 뭐가 없다? 주어가 없죠. 무슨 격? 주격. 이제 사람이야, 이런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야? 이 people이 주격 관계대명사는 되게 주의해야 되는 게 주격 관계대명사 안에 선행사가 들어가는 거거든. people이죠. 단수야, 복수야? 복수죠. 그러니까 여기 is를 쓰면 안 돼. 주격 관계대명사는 수의 일치에 주의. 자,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이야? forgiving 하는 사람. 자, 비동사니까 보어를 써야 되는데요. ing면 무슨 성질이 있다? 형용사 성질이 있다는 거지. 현재 분사야. 그래서 용서를 해주는 이런 사람들은 자, experience 경험합니다. 더 적은 스트레스를 경험합니다. 이거죠. 이런 스트레스는 뭐다라고 있는데, 자, 그리고 and를 쓰면요. and를 쓰면 돼. and it 하면 돼.
그지? 그리고 그것은 스트레스는 이렇게 하면 말이 되는데 우리가 자, 접속사를 쓰지 않고 대명사만 축 써버려서 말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러면 잘 봐. 이런 관계 대명사라는 것은 무슨 역할? 접속사 플러스 무슨 역할? 대명사 역할을 같이 한다는 거지. 됐지? 그러니까 which가 맞는 거야. 자, which가 아니면 뭐가 된다고요? And it. 이렇게 돼야 돼. 이해되니? 음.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자, which 문장 안에거든요. 이런 것들은 자, 심장 스트레스겠죠. 스트레스라는 것은 뭡니다? Risk factor라는 거야. 요소입니다. 무슨 요소다? Heart disease의 요소입니다. 라는 문장이죠. 이해되셨어? 정리.